단독주택단지 리버써밋포스힐. 세상의 요란한 갈채보다 자신만의 속도로 세상을 걷는 사람. 평범한 듯 그러나 돋보이는 특별함. 그런 당신에게 맞는 세상 하나뿐인 집. 이곳에서는 당신의 품격이 느껴집니다. 산과 숲에 둘러싸여 한강 물길 바라보는 상서로운 봉황포란형의 명당. 한강과 이어지는 다산 신도시 유일의 프라이빗 단독주택단지. 도시를 잊어도 도시의 편리함은 그대로입니다. 쉽고 빠르게 오가는 길. 서울은 가까이 있고 트렌디한 생활도 풍족하게 대자연 속에서 도시를 누립니다. 남다른 여유와 즐거움을 아는 당신을 위해 도심 속 자연의 휴식이 있는 이곳에 리버써밋 포스힐이 찾아옵니다. 똑같은 것을 찾을 수 없는 단 하나의 공간. 리버써밋 포스힐에는 당신이 살고 싶은 삶이 들어있습니다. 집을 바라보는 생각과 당신이 살아가는 삶의 철학을 담은 집. 집이 당신을 말해줍니다. 당신의 생각이 집이 됩니다. 하나의 단지에 오십 개의 다른 집. 당신의 생각 그대로 당신의 집을 짓습니다. 당신에게 맞춘 집에서 이제 당신의 삶이 새로워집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당신의 향기가 배이고 그 시간이 이어져 삶의 기록이 되는 집. 마음부터 편안하게 안전과 편리함을 더한 당신만의 프라이빗 하우스. 누구나 가슴 한켠에 집을 짓습니다. 그 집을 리버써밋 포스힐에서 만납니다. 당신의 생각을 따릅니다. 당신의 가치를 존중하며 이름만으로 설레는 집을 완성합니다. 다르게 사는 당신의 삶이 완성되는 단 하나의 집. 여기는 리버써밋 포스힐입니다.